사람은 모두 소중해 보이지만 모든 사람이 당신 곁에 머물러야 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더 좋은 곳으로 이끌고 어떤 사람은 당신을 조금씩 사라지게 만듭니다. 이 둘을 구별하는 기준은 사실 아주 명확합니다. 당신의 말을 정성으로 듣는 사람은 붙잡아야 합니다. 말을 듣는 듯해도 진짜로 들어주는 사람은 드뭅니다. 당신의 문장을 흘려보내지 않고 숨소리 뒤에 마음까지 읽어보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당신을 소중한 존재로 여긴다는 뜻입니다. 말이 통하는 것보다 마음이 닿는 사람이 더 중요한 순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도 붙잡아야 합니다. 사과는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기 위해 자존심을 내려놓는 용기입니다. 그 한마디가 당신 안에 무거운 것들을 풀어줍니다. 고집보다 마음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당신이 힘들 때 조용히 멀어지는 사람은 놓아야 합니다. 좋을 때만 머물고 무거울 때는 사라지는 사람은 당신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을 둘러싼 상황을 좋아한 겁니다. 그런 관계는 오래 갈수록 당신만 무너지고 지칩니다. 당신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도 놓아야 합니다. 당신이 마음을 써서 해주는 행동들을 기본 옵션처럼 받아들이고 고마움보다 요구가 많아지고 때로는 당신의 배려를 소비하는 사람. 이런 관계는 당신의 마음을 갉아먹기만 합니다. 한번 균형이 깨진 마음은 쉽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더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는 사람은 붙잡아야 합니다. 그 사람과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고 생각이 차분해지고 나도 모르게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집니다. 그건 절대 흔하지 않은 관계입니다. 당신의 삶을 밝히는 존재입니다. 또한 당신을 자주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은 놓아야 합니다. 연락이 들쑥날쑥하고 말끝이 늘 불투명하고 당신을 기대와 실망 사이에 계속 세워두는 사람. 그건 사랑이 아니라 소모입니다. 불안은 경고입니다. 경고를 무시하면 당신만 무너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붙잡아야 합니다. 지친 모습, 실수한 모습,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도 당신을 한 사람으로 계속 바라봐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당신 인생에서 몇 안 되는 귀한 존재입니다. 반대로 당신에게 계속해서 증명을 요구하는 사람은 놓아야 합니다. 설명해야 사랑받고 희생해야 인정받고 테스트를 통과해야 존중받는 관계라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평가입니다. 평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행복해지지 못합니다. 모든 기준을 하나로 묶으면 결론은 단순해집니다. 그 사람 옆에 있을 때 당신이 더 사라지는가 아니면 천천히 사라지는가. 당신을 살아있게 만드는 사람은 머물러야 합니다.
반대로 당신을 잃어가게 만드는 사람은 조용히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놓는 건 끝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